살 빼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아?
어,
어? 너 이렇게 해서 밤마다 먹을 거야? 너 엄마처럼 뚱뚱해지고 싶어? 엄마가 예뻐 안 예뻐 뚱뚱해서?
이뻐.
날씬한 게 예뻐.
그래도 엄마는 나를 좋아하니까 나도 좋아.
엄마 뚱뚱하면 너 미워하면 어떡할래?
그러니 엄마는 아 맞다. 나 엄마한테 오늘 행복하게 되어준다고 했잖아.
그래. 너 엄마 행복하게 해준다면서. 단비가 날씬하면 엄마 행복하겠어. 응?
안아줄게.
아니, 안아주기 말고 저녁에 안 먹기.
안아줄게.
아니, 괜찮아.
아,
빨리 해. 아니야, 아니야. 날씬했으면 좋겠어.
아, 안아줄 거야.
아니야, 괜찮아.
안아줄 거야.
괜찮아.
안아줄 거라고.
아, 진짜. 안 먹어야지. 응?
근데 달콤달콤하다. 엄마 몰래 달콤달콤한 걸 먹으니까 최고라니까.
응, 응.
아,
그만 먹어.
아.
똥땡. 응?
아 맞다! 밤에 나 그 망고 그 타서 먹어야 했는데. 이거 저 밤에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
그거는 빈속에 먹어야 돼요. 이렇게 배, 배부른 상태에서 먹으면 안 돼요.
맞아.
이제 자세요.
엄마, 엄마 하나 줄게요. 엄마, 안 까먹, 안 까먹.
응? <laughs>